안녕하세요. 스포츠를 더 깊이 있게 즐기는 방법, 여기는 올플레이입니다. 첫 번째 경기는 SSG vs 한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에스지는 앤더슨이 선발 투수로 출전합니다. 앤더슨은 이번 시즌 오 승 삼 패에 평균 자책점 이 점 영오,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영오를 기록 중이고 안정적인 제구와 날카로운 슬라이더, 커브 조합으로 육 이닝 이상을 자주 소화하고 있으며 더블유에이치아이피과 피안타율 모두 리그 상위권 수준입니다. 팀 타율은 영 점 이사팔, 팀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오오를 기록 중입니다. 반면 한화는 폰세가 선발 투수로 출전합니다. 폰세는 이번 시즌 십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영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팔오를 기록 중이고 빠른 직구와 높은 릴리스 포인트에서 나오는 커터, 슬라이더를 주무기로 하며 체인지업 활용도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팀 타율은 영 점 이오육, 팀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사칠을 기록 중입니다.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불펜 싸움에서는 에스에스지가 명확한 우위입니다. 한화는 여전히 칠 회 이후 마운드 운용에서 불안 요소가 많으며 수비 집중력 또한 리그 하위권에 속합니다. 홈에서의 응원과 흐름을 타는 에스에스지 특성상 중반 이후 점수차가 벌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따라서 에스에스지 승리와 언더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댓글에 올플레이라고 남겨주신 뒤 댓글 링크 통해서 연락주시면 무료 멤버십방 입장과 이만 원 혜택의 이벤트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LG vs 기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엘지는 송승기가 선발 투수로 출전합니다. 송승기는 이번 시즌 팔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오칠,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일삼을 기록 중이고 아직까지 압도적인 투구 내용보다는 제구를 앞세운 피칭을 지향합니다. 팀 타율은 영 점 이육사, 팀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육팔을 기록 중입니다. 반면 기아는 김도현이 선발 투수로 출전합니다. 김도현은 이번 시즌 삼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영이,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삼일을 기록 중이고 아직까지 선발 등판 경험이 적고 일 군 무대에서의 성적 역시 불안정한 편입니다. 구위는 준수하지만 제구가 미숙하고 경기 운영 능력에서도 경험 부족이 드러납니다. 팀 타율은 영 점 이오오, 팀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일칠을 기록 중입니다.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불펜 싸움으로 들어간다면 엘지가 명확한 우위입니다. 기아는 여전히 계투진에서 안정감을 찾지 못하고 있고 엘지는 리그 최고 수준의 불펜을 바탕으로 리드를 지키는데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경기 운영 능력과 흐름 제어 면에서도 엘지가 유리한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엘지 승리와 언더 추천드립니다. 올플레이의 무료 분석방 문의는 영상 댓글을 클릭하신 후 댓글 내 링크를 통해 접속하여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입장 안내해드립니다.